오늘은 저기 도봉구에서 주무시고 계신 분 만나보겠습니다. 선생님, 댁이 어디세요? 맨날 왜 이렇게 길에서 주무세요? 선생님, 정신 차려보세요. 선생님, 어유 눈이 왜 이래요? <laughs> 선생님, 정신 차리세요. 선생님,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댁이 어디세요? 아유, 맨날 이렇게 길에 주무시면 어떡해요? 선생님, 어유, 일어나셨다, 일어나셨다. 선생님, 댁이 어디세요?
아니, 간
<laughs> 선생님, 집에서 주무셔야죠. 선생님, 선생님, 이름 얘기해보세요, 이름.
강화도독 선생님, 혀 집어넣으세요, 혀. 선생님? 강화도독 선생님, 혀, 혀, 혀 집어넣으세요.
선생님, 약주를 얼마나 하셨어요? <laughs> 선생님, 눈 떠보세요, 눈. 선생님, 혓바닥이 왜 나왔어요? 선생님, 눈이 어디예요? 선- 선생님, 차 어디다 두셨어요? 대리, 대리 불러드릴게요. 선생님, 일어나 보세요.
혀가 왜?
선생님. 선생님, 선생님,
어, 이거.
선생님.
눈을 떠도 혀를 안 집어넣어.
체격이 좋아 보여서 잘할 것 같아요.